와플이랑 나랑 셋 중에 한 명 목따기 1등 하면 레전드 영상 나오는 거야. 유튜브에 올리면은
아, 근데 목탁이 못하는데.
목따기를 와플이 잘할 수 있어.
응.
그냥 둥글게 둥글게 노래 알지? 그거 부르면서 하면 돼.
아, 나 어제 튕긴 거 같은데.
둥글게 둥글게 하면서 하면은 다 잘 돼. 진짜 그냥 돌면 돼 그냥.
와플 튕긴 것 같아.
응,
와팅? 아, 와플이 튕긴 것 같아.
들어가졌어.
들어가졌는데 아직도 로딩 중이야.
어, 됐어, 됐어.
와플이 수상해.
미안해.
이거 80만원짜리 컴퓨터 이거 산지 얼마나 됐는데 이거 너 사재기 당한 거 아니지 이거?
내가 조선컴이었어. 미안하다.
아니 다 들어와 얘들아. 초반에 도망가지마. 애들 초반에 무조건 조져야 돼.
아, 우리 총 먹으면 안 되지.
초반에 무조건 목따기로 조져야 돼. 설마? 아, 먹어도 상관없어. 먹어도 안 쓰기만 하면 되니까. 야, 초반에 조져놓지 않으면 이게 안 되는 게.
아, 그럼 안,
뭐야, 어디 갔어 얘?
키트는 먹어 상관없지?
얘네가 무기를 장전하기 전에 빨리 끝내버려야 돼요.
나 할렘 간대.
할림 가면 완전 그거네. 완전 전쟁터겠네, 너는. 난 아파트라서 한 명 딱히 많이 못 죽이지만 너는 진짜 거기서 5명, 네가 거기서 7명 다 죽여야 돼.
7명 태어나, 여기서?
할렘가가 7명 나오거든? 진짜 할렘가라는 곳은 혼자서 살아남는 건 서바이벌 지역이야, 거기가. 7명 조져야 돼, 혼자서. 이게 개빡세지, 거기가.
아, 스나이퍼 먹을래.
아, 와플이었어? 와플아, 말을 해야지!
아,
와플아! 아, 이거 진짜 독군이랑 똑같은 상황 났네, 이거. 저번에 독군이도 내가 여기서 파밍하고 있길래, 나 파밍하려고 눌렀는데 독군이 갑자기 나타나서 목 대줬는데, 이번에는 또 와플이가 똑같은 장소에서. 뭐네, 저 관종이야, 관종.
총알이 없다. 잠시만, 총알 파밍해야 된다.
어!
아, 카이니.
아, 스나이퍼 먹을래.
이상, 너 말을 안 했어. 아니, 아프리가 어쩌서 뒤통수가, 뭐야. 이번에 이거 둥둥이 아니죠, 이거?
나 아니야.
뭐야.
음.
형,
사오네, 사오.
나 지금 3명 땄거든?
이제 3명 땄으면은, 야야야야, 예.
키트 10개야.
더더더더, 나이서, 독순 먹었지. 아, 독순이야, 독순아. 너 나랑 동맹 맺어야지. 얘는 시청자 내가 아는 애지. 얘는 독분이 방송 그거잖아, 팬클럽.
<laughs> 둥둥이 뭐해?
준동은, 뭐야, 쟤 고스트 뭐야.
아니, 저, 빨.
와, 개소름 돋았다, 쟤. 소름 돋아네, 소름.
아우, 답답해.
야, 여기 완전 개 그냥 그건데. 나도 지금 위기상황이야.
어, 땄다.
쟤 왜 총 안 쓰네?
야, 동맹할까? 우리 쟤보다 죽일래? 얘 초록 색깔도 죽일래, 그러면은?
아, 따임.
왜, 야, 아, 안녕하소야.
죽었어.
나도 믿었다고.
동시에
나도 죽었어.
다 죽었다, 가자.
도망가자.
아, 나, 너무하네, 또. 펄픽션 외웠어.
아, 키트 10개였는데.
걱정 마.